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Sushiswap에 대해서 조사를 좀 해왔습니다. Sushiswap은 2020년 8월 23일에 래리 서막이라는 사람이 Twitter에다가 제안을 했습니다. 이 래리 서막이라는 사람은 리서치 회사 더 블록의 Director of Research라는 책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주로 연구를 하면서 글도 쓰는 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분이 Twitter에서 이러한 아이디어를 제안했습니다. 유니스왑이랑 완전히 동일한 기능을 하지만 토큰을 발행해서 유동성 공급자 LP들에게 토큰을 나눠주는 그런 서비스를 만들어 보면 어떨까, 이러한 Twitter를 날리게 됩니다. 그 이후 네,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래리 서막은 왜 유니스왑과 같은 DEX에 코인을 발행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을까요? 네, 다음과 같은 이유 때문입니다. AMM에 기반한 DEX는 유동성 공급자들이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출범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초기 서비스의 경우 그 중요도는 더욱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유동성이 커야지만 서비스 이용자들이 큰 slippage 없이 거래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그래서 이 DEX에는 많은 유동성 공급자들이 유동성을 공급해줘야지만 적은 slippage로 거래를 할 수 있고, 적은 slippage로 거래를 할 수 있다면 서비스 이용자들이 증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초기 DEX에 들어온 유동성 공급자는 DEX의 성장에 기여한다고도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존 유니스왑에서는 유동성을 공급해서 수수료는 받지만 DEX의 성장에 기여함에도 불구하고 그에 따른 합당한 보상을 받지 못합니다. 유니스왑의 경우 유니스왑을 개발하는 개발팀과 유동성을 공급하는 LP가 따로 있습니다. 서비스는 개발팀에서 만들고 LP들은 유동성을 공급하는 방식이 탈중앙화적이지 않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래리 서막은 코인을 발행하는 게 AMM 기반의 DEX에서 조금 더 탈중앙화적이고 커뮤니티 친화적으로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Sushiswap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고자 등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Sushiswap은 2020년 8월 23일에 래리 서막이 제안한 Twitter에 따라 2020년 8월 27일에 셰프 놈이라는 익명의 사람이 개발을 하였습니다. 이 셰프 놈이라는 사람의 이 아이콘 같은 경우는 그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에 등장하는 캐릭터의 이름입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Sushiswap은 래리 서막의 아이디어처럼 스시라는 토큰을 만들어서 분배를 합니다. 특이한 점은 원래 유니스왑에서는 LP들에게 거래 수수료의 0.3%를 제공하던 거에 반해서 SushiSwap은 수수료를 0.25%로 줄이고 나머지 0.05%를 스시 토큰을 staking한 staker들에게 분배를 하게 됩니다. 즉 스시 토큰을 staking하면 SushiSwap 전체에 발생하는 수수료에 대한 0.05%를 분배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내가 유동성을 제공하지 않은 풀에서도 수수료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스시 토큰은 곧 SushiSwap 풀에 대한 보상으로 이어지고 이 SushiSwap은 플랫폼의 주식 혹은 증권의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플랫폼이 성장을 할수록 거래 수수료가 많이 발생이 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 스시 토큰에 대한 수요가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tokenomics가 SushiSwap에 설계가 되었습니다. 또한 이 스시 토큰은 거버넌스 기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스시 토큰 보유자는 SushiSwap에 관련된 안건에 대해 찬반 투표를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기능으로 SushiSwap은 커뮤니티 친화적으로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떤 프로젝트를 SushiSwap 내 플랫폼에 상장시키고 싶을 때 스시 토큰을 가진 사람이라면 그에 따른 투표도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혹은 SushiSwap을 가지고 있는 holder들을 설득을 하고자 할 것입니다. 이는 곧 일반적인 회사의 주식과 비슷한 의결권과 같다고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 SushiSwap은 이 스시 토큰은 SushiSwap이라는 플랫폼이 발전할수록 더욱더 큰 가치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더욱더 많은 커뮤니티의 적극적인 참여를 유도를 할 수도 있습니다. SushiSwap의 플랫폼은 주로 이렇게 이루어지는데요. 팜 같은 경우는 메이저 코인을 deposit해서 LP 스시 토큰을 받을 수 있는 유동성 풀입니다. 온센 같은 경우도 같은 방식으로 deposit을 통해서 스시 토큰을 받을 수 있는 유동성 풀인데, 특이한 점은 마이너 코인들, 특히 신생 코인들을 대상으로 유동성 공급을 할 수 있는 풀입니다. 네, 이 특이한 점은 이 신생 코인이란 것은 신생 토큰이나 코인은 누구나 만들 수 있는데 누구나 이 온센 플랫폼에 들어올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이 온센 플랫폼은 추후에 설명드릴 이제 SushiSwap의 컨트롤 권한을 가진 여러 명의 합의를 거쳐서 이 온센 플랫폼에 들어올 수 있게 됩니다. 또한 SushiBar라는 게 있는데 SushiBar는 SushiSwap은 거래 수수료의 0.25%를 LP들에게 주고 나머지 0.05%를 스시 토큰을 staking한 사람들에게 나눠준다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스시 토큰을 staking하면 x스시 토큰이라는 것을 받게 되며 이 x스시 토큰을 관리하는 것이 SushiBar입니다.
그 다음에 뮤라는 X스시를 예치를 하게 되면 추가 수익을 제공하는 플랫폼도 있고요. 또 카시라는 플랫폼은 이제 아베나 컴파운드와 같이 다양한 가상 자산을 맡기고 대출을 실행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입니다. 그다음 미소라는 플랫폼은 이제 새로운 토큰이 공정하게 발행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코인 IDO 플랫폼입니다. 벤토박스는 이제 이 모든 플랫폼을 이제 돌아갈 수 있게 하는 걸로 이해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이제 코인을 예치하게 되면 flash loan에 스시 토큰을 예치를 하게 되면 flash loan에 사용하거나 다른 코인을 farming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플랫폼입니다. 그 후에 또 새로 나온 플랫폼이 하나 있는데요. 스시 엑스스왑이라고 layer zero를 이용해서 체인에 구애받지 않고 swap이 가능한 플랫폼이 있습니다. 네, 이러한 스시스왑이 이제 처음 등장할 때 유니스왑의 창시자인 헤이든 아담스가 이런 트윗을 좀 작성을 했었습니다. 2017년에는 이더리움 킬러가 있었는데 2020년에는 유니스왑 킬러가 나타났다. 2017년에 이더리움이 확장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수많은 이더리움 킬러가 나왔습니다. 특히 그 중에 이오스라는 코인이 유명한데 이오스는 1년 동안 ICO를 통해 이더리움을 받아서 보관하고 있다가 이오스가 출시될 때 이오스를 이더리움을 전송한 사람, 즉 staking한 사람들에게 나눠줬습니다. 이때 모금한 이더리움이 약 720만 개 정도라고 하는데요. 이 정도 양이면 이 이더리움을 곧바로 시장에 덤프시켰을 때 정말 이더리움의 가격을 폭락시킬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근데 하지만 이렇게 되면 이오스도 손해를 입게 되는데요. 왜냐하면 모금한 이더리움의 가격이 떨어지게 되면 이오스가 가진 720만 개의 가치도 당연히 하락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오스 측에서는 덤프를 할지 말지에 대해서 거버넌스에서 이견이 분분했었는데 결국은 덤프를 심하게 하지 않았었습니다. 왜 스시스왑은 유니스왑 킬러로 불리게 되었을까요? 스시스왑이 유니스왑 킬러라고 불린 이유는 스시스왑이 <clears throat> 유니스왑을 공격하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네. 이 공격을 vampire attack이라고 부르는데 스시스왑이 처음 런칭할 때 유니스왑의 유동성을 가져오고자 했음을 의미합니다. 유니스왑의 유동성을 제공한 LP들에게 유동성을 제공하고 받은 LP 토큰을 스시스왑에 staking하면 스시 토큰을 나눠줌으로써 해당 유동성을 가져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후 이 출범 이후 2주 동안 스시 토큰은 엄청나게 분배를 했으며 이 양은 이더리움 블록 기준으로 1075만 블록부터 1085만 블록까지 10만 블록 동안 매 블록 동안 스시 토큰 1000개를 분배를 하였습니다. 블록당 1000개를 분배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거래 수수료와는 별개로 연 이율로 따져봤을 때 무려 200%에서 1000%의 이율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이 유니스왑 대신에 수익성이 좋은 스시스왑의 유동성을 공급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이렇게 2주간 LP 토큰을 staking 받은 뒤 2020년 9월 12일에 스시스왑에 staking된 LP 토큰으로 유니스왑에서 유동성을 회수한 다음 스시스왑에 migration을 할 계획이 있었습니다. 이 migration에 동의한 사람들의 LP 토큰을 사용해서 유니스왑의 유동성을 가져오려고 했으며 이를 vampire attack이라고 부릅니다. 네. 이에 따라서 스시스왑은 런칭과 함께 엄청난 성장을 시작했습니다. 8월 28일 런칭 이후 몇 시간이 지나지 않아서 150 million 달러, 한국 돈으로 1,800억 정도의 TVL을 달성을 했었으며 9월 1일에 바이낸스에 상장되고 나서 스시 토큰의 가격이 약 개당 15달러 정도로 상승을 했었습니다. 가격이 상승함에 따라서 많은 사람들이 몰리게 되었는데요. 이는 상장 당일 몇 시간은 지나지 않아서 1 billion 달러, 한화 약 1.2조 원을 1.2조 원의 TVL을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 vampire attack은 요 마스터 셰프라는 contract에서 처리가 됩니다. 관심이 있으시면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이렇게 모금을 잘한 TVL이 높아진 스시스왑에도 문제점이 좀 생겼습니다. 네, 그 스시스왑을 개발한 셰프 노미가 배신을 한 건데요. 네, 이 당시 이제 유니스왑의 유동성 80% 정도가 스시스왑에 staking 되었다고 합니다. 이 중에는 이제 FTX의 창립자인 샘 뱅크먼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저희가 이제 바로 직전에 이제 스시스왑에서 migration을 한다고 했는데요. 이 유니스왑의 유동성을 가져오는 그런 migration이 한다고 했었는데 이 migration이 일어나기 일주일 전에 셰프 노미는 본인이 가지고 있던 그 래리 서막이 제안한 10%의 개발자 물량을 전부 이더리움으로 바꿔서 매도를 해버립니다. 이 규모는 38,000 이더리움, 당시 시세로 약 14 million 달러 정도, 그러니까 한화로 치면 약 160억 원 정도였습니다.
네, SushiSwap의 개발자가 이제 SushiSwap을 만드는 창립자가 스시 토큰을 덤핑하게 되니까 당연히 SushiSwap의 토큰 가격도 폭락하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그 셰프 노미를 비난함에도 불구하고 셰프 노미는 나는 아무 잘못도 없다 라는 식으로 반응을 했습니다. 아무 잘못도 없고 다 코드에 따라서 실행된 것이다 라는 이런 변명을 하게 됐습니다. 이 smart contract에 작성된 대로 한 거기 때문에 아무 문제가 없다는 식으로 답변을 하고, 그중 이제 이 SushiSwap에 참여하고 있던 샘 뱅크먼은 Chef Nomi suck이라는 <laughs> 트윗을 날리면서 이제 셰프 노미를 아주 강하게 비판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 이제 Anonymous team is scary라는 말도 있습니다. 이 말은 곧 익명의 개발팀은 좀 무섭다라고 네, 이런 말도 했었습니다. 네, 이에 셰프 노미는 잠시만요. 좀 순서가 바뀌었네요. 셰프 노미는 자신의 관리자 권한을 이제 샘 뱅크먼에게 넘기겠다고 이제 말을 합니다. 네, 샘 뱅크먼이 SushiSwap을 맡게 되고 이제 SushiSwap을 살리기 위해서 샘 뱅크먼 프라이드는 되게 많은 노력들을 이제 시작을 합니다. 그중 하나가 이제 자신의 모든 권한을 이제 여러 사람에게 분산을 시키는데요. 이제 샘 뱅크먼이 multisig wallet을 통해서 지금 처음에 SushiSwap 아이디어를 제안했던 래리 서막이나 아니면 이제 제로엑스 마키라는 익명의 이제 SushiSwap에서 활동하는 분들에게 많이 분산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샘 뱅크먼이 early migration이라는 것을 도입을 하게 되는데요. 이 early migration은 migration을 하게 되면 사람들이 그 migration 기간 동안 참여를 하게 되는데, early migration을 하게 되면 migration 기간이 아니어도 migration에 대한 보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또 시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early migration의 도입으로 다시 한번 유니스왑의 유동성이 SushiSwap으로 옮겨지게 되었으며, 이때의 규모는 한국 돈으로 1조 3천억 수준입니다. 그래서 early migration으로 인해서 이 LP들은 9월 11일까지 여전히 높은 수준의 스시 토큰을 받았으며, 그 이후 스시 토큰의 분배량은 블록당 1000개에서 100개로 줄어들었습니다. 네. 스시 토큰의 분배량은 계속해서 줄어들어서 2023년 11월까지 약 총 2억 5천만 개가 될 예정입니다.
네, 이후에 이제 재밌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셰프 노미가 갑자기 사과를 한 것인데요. 네, 자기가 이제 스시 토큰을 팔아서 이더리움을 샀던 돈들을 이제 다시 스시스왑의 기금으로 반환을 하게 됩니다. 그 결과 스시스왑은 개발자 물량 10%를 다시 되찾게 되었으며 커뮤니티가 주도하는 그런 플랫폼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었습니다. 네, 또 다른 재밌는 일이 또 일어났는데요. 유니스왑에서 스시스왑의 유동성을 빼앗기고 나서 자신들만의 유니 토큰을 발행하겠다고 선언을 하게 됩니다. 유니스왑을 한 번이라도 써본 모든 유저에게 airdrop을 해줬고요. 그리고 이로써 유니스왑에도 거버넌스 토큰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유니스왑에서도 거버넌스 활동을 할 수 있으며 유니스왑의 유니 토큰으로 스시스왑의 유동성을 다시 회수를 해서 1위의 자리를 탈환을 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이 유니스왑은 스시스왑과 다르게 일정 기간만 발행을 하게 되고 이후 이제 이 직후에 이제 커브, 유니스왑, 스시스왑은 좀 비슷한 TVL을 가지고 공존하게 되는 관계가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스시스왑의 현재는 최근에 이제 SEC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서 좀 스시스왑을 주목을 하는 등 증권형 토큰으로 인식될 가능성도 있다고 해석이 됩니다. 이는 스시스왑뿐만 아니라 DeFi 생태계 전반에 대한 규제 우려를 불러일으키고 있고, 얼마 전에는 이제 CFTC가 오키다오를 이제 제재하는 일도 발생을 하게 되었는데요. 네. 그래서 스시스왑도 좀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는 해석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현재의 문제점은 이 마스터 셰프인데요. 이 스시스왑은 이제 거버넌스 제한으로 새로운 리더인 마스터 셰프, 이제 전 비트파이네온 거래소에 제레드 그레이를 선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제레드 그레이드가 선출된 이후에 Twitter에서 한 유저가 그는 예전에 ALQO라는 웹 지갑을 출시한 후에 고객의 자산을 70% 갈취한 전적이 있고 비트파이네온 거래소 상장피도 과도하게 많이 받고 상장을 시켜줬다고 하는 등 좋지 않은 구설수에 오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으로 스시스왑의 TVL은 좀 빠지게 되었습니다. 네, 이상 발표를 마치게 되었습니다.